아마 많은 분들이 이 영화의 관람을 망설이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원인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헝거게임이라는 이 시리즈는 알고 있지만 그 내용에 대해서 전혀 모르기 때문일 것이고, 두 번째는 이 2시간 37분이라는 긴 러닝타임이 관람을 망설이게 만드는 두 번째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저의 결론은 앞서 이야기한 두 가지 모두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설명하기 전에 영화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헝거게임이라는 이름은 누구나 들어보셨을 법합니다. 헝거게임 시리즈는 이전에 4편의 영화가 개봉을 하였고, 이번에 개봉하는 영화는 프리퀄로 앞선 4편의 영화들의 이전 이야기를 다룬 영화입니다. 하지만 이 헝거게임이라는 시리즈의 내용을 제대로 알고 계신 분들은 그리 많지 않으리라 생각이 되는데요. 이전까지 총 4편의 영화가 개봉을 했었는데 한국 관객 수를 모두 더하더라도 400만 명이 되지 않는 그런 성적입니다. 즉 한국에서는 헝거게임이라는 영화 자체가 그리 잘된 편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글로벌 북미 시장으로 보면 상당히 흥행한 작품입니다. 특히나 이 영화를 배급한 라이언스 게이트가 미국 내에서 미니 메이저쯤에 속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초대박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물론 미국에서 엄청난 대박을 터뜨렸다 하더라도 영화를 보는 당사자인 제가 혹은 여러분이 모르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겠죠. 국내에서는 큰 인기를 끌지 못하여서 이 시리즈에 대해서 잘 아는 분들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개봉한 노래하는 새와 뱀의 발라드를 관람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 고민을 하시고 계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헝거게임의 이전 시리즈를 안 봐서 이 영화의 관람 여부를 좀 고민을 했었는데, 몇 년 만에 프리퀄이 나온 영화라면 새로운 유입을 위한 준비도 어느 정도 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전 작품과 출연진들도 아예 다르고요. 자, 그래서 제가 봤던 이 영화에 대한 감상, 일단은 전작을 안 보셨더라도 영화를 이해하는 것에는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만 어느 정도 알고 있으면 좋을 법한 부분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영화의 주요 소재이기도 한 헝거게임은 생존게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배틀로얄과 비슷한 룰을 가진 게임이다 라는 것이죠. 영화 속 세계관에서는 이 게임이 매년 개최되는 큰 행사입니다. 이번 영화에서는 게임이 개최되는 이유와 이전 4편의 시리즈에서 게임의 개최자이자 영화의 배경이 되는 판엠의 대통령이 되기도 하는 스노우의 청년 시절 이야기를 담은 영화입니다. 즉 헝거게임의 기원, 그것을 주최하는 주최자의 과거 이야기를 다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영화를 이해하는 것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 외에 이 영화의 관람을 결정하기까지 큰 걸림돌이 되는 다른 한 가지가 바로 러닝타임일 것이죠. 사실 저도 러닝타임이 긴 영화를 좋아하지 않아서 시리즈를 모르는 상태와 긴 러닝타임의 콜라보로 이 영화를 보러 가는 동안에도 그냥 다른 영화를 볼까 하는 생각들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걱정도 걱정일 뿐이었죠. 제가 긴 러닝타임의 영화를 좋아하지 않는 이유는 그 긴 시간 내내 모두 집중하면서 보는 것이 상당히 피곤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준비가 어느 정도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 영화는 꽤나 길지만 마음의 준비까지 필요한 영화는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이 영화는 긴 러닝타임이 꼭 필요로 했습니다. 영화가 세 개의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이 파트들이 하나의 흐름이 되어야 의미가 있는 그런 이야기이거든요. 자, 그렇다고 이 이야기들을 짧게 줄일 수 있는 이야기도 아니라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야기 자체가 복잡하지 않고 전개 속도도 그리 빠르지 않습니다. 조금은 느긋한 마음으로 영화를 보셔도 영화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이 이 영화의 장점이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스노우라는 인물의 변화가 중요한 영화이기 때문에 인물의 감정에 공감하면서 볼 수 있도록 시간을 들여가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개의 포인트, 장면을 놓치더라도 영화의 큰 흐름을 이해하는 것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이죠. 적어도 영화를 보는 동안 버겁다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습니다. 이전 오펜하이머처럼 꽉꽉 채운 느낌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여유가 있는 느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영화를 다 보면 세 개의 파트가 어느 정도 필요했다는 것도 이해하실 것 같아요. 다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헝거게임과 조금 다를 수도 있다라는 것이 이 영화의 단점입니다. 이전에 헝거게임 시리즈를 보셨던 분들이 알고 있는 액션이 가득한 헝거게임은 이번 영화에서는 그 비중이 적은 편입니다. 거기에 이 영화는 헝거게임이 10번째 열리는 시기입니다. 즉 굉장히 초기이기 때문에 규모도 상당히 작은 편이라서 큰 스케일의 긴장감 있는 액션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영화가 다소 지루하게 느껴질 여지가 있습니다. 즉 이 영화는 액션이 주된 영화가 아니라 스토리가 주된 영화라는 점이죠. 자, 그렇기에 액션을 기대하고 보시는 분들에게는 실망스러운 영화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전 헝거게임 시리즈를 접하지 않은 상태에서 프리퀄인 노래하는 새와 뱀의 발라드를 관람을 했는데 나름 괜찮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간단한 설정 정도만 알고 영화를 관람했음에도 영화를 이해하는 것에는 크게 문제가 없었고 영화의 템포도 그다지 빠르지 않고 밀도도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라서 긴 러닝타임을 가지고 있지만 영화를 이해하는 것에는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만 이것이 액션을 찾는 분들, 긴장감이 있는 이야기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단점으로 적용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저는 전체적으로 괜찮게 영화를 봤고 기회가 된다면 헝거게임 시리즈를 정주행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는 영화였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영화는 아닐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흔히 생각하는 할리우드 액션 블록버스터의 느낌보다는 원작 소설이 가지고 있는 소설의 느낌, 스노우라는 인물이 가지고 있는 서사에 집중했다라는 것이죠. 스노우라는 인물이 헝거게임 세계관에서 꽤나 중요한 인물로 등장하기 때문에 시리즈에 관심이 있다면 관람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영화를 보고 뒤에 헝거게임 시리즈를 보신다고 하더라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은 헝거게임 노래하는 새와 뱀의 발라드 어떻게 보셨나요?